안녕하세요. 갈까요? 네, 재밌게 보셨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, 어, 어. 낭만복 프로그램북이 안 들고 왔는데? 뭐지? 뭐야? 그냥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아, 감사합니다. 이 멀리까지 논산까지 와주셔서. 아, 멀더라고요. 서울에서 오니까 한 두 시간 걸리던데요. 다 기차 타고 오셨어요? 이따 같이 올라가겠는데. <laughs> 저도 기차 타고 가는데. 아, 오랜만에 햄릿 해가지고 아, 좋더라고요. 연습하면서도 재밌었고 인사이드 윌리엄 멤버들은 모이면 모이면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번에 공연은 같이 못했지만 종환이 형이랑 연습했거든요. 일정이 안 맞아서 종환이 형이랑 할 때 너무 재밌고 또 직장 와서 아영 누나랑 할 때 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보시면서 어떠셨어요? 좀, 좀, 좀 다르더라고요. 또 인천 때 할 때보다 지금은 또 다르더라고요. 한두 달 지났는데도 다른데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제가 <laughs> 요즘 작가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어 저기 에밀, 에밀이라는 작품도 작가고 또 아가사 지방 가는데 레이몬드도 작가, 여기도 작가잖아요. 그러니까 아 하면서 좀 다 느껴지는 게 좀 다르더라고요. 재밌고 즐겁고 뭔가 셰익스피어 예전에 햄릿 했을 때는 뭔가 그냥 제 햄릿에만 집중했다면 요번에 할 때는 셰익스피어, 셰익스피어의 느낌이 많이 좀 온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생각이 좀 많이 있었어요. 막공했네요. 인사이드 윌리엄 여기서 막공했네요. 인천 할 때는 논산 하는 건 저는 알고 있었으니까 아쉬움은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논산 하니까 이제 진짜 막공한 느낌이다. 다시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다시 하, 해도 보러 가주실 것 같아요. 네. 저한테 지금 한 삼, 삼, 사십 분의 시간이 있거든요. 사인, 사인 해드릴까요? 보세요. 아, 네. 어, 저 패가 펜이 없어가지고 혹시 펜 있으신 분? 아, 네. 여기서 꼭 차례대로 해드릴게요. 있으신 분 없으십니까?
없으신가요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더우시죠? 아, 너무 좋아요. 코로나 때 데뷔해가지고. 혹시 팬 주인분? 네. 통기도 좀 비슷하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그 인사이드 윌리엄 할 때는 못 느꼈거든요. 공공연 할 때. 근데 그때 제가 몸이 좀 안 좋았나 봐요. 왜냐면 인천이랑 이거 할 때 하니까 아 그래 이 상태면 더 잘할 수 있, 이, 이 정도까지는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땐 몰라고 그때는 그게 최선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뭐가 뭐 성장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좀 그때 몸이 좀 안 좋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다 하면서도 아쉽더라고요. 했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공공연을. 그래서 여-, 열전에게 바로 말씀드렸어요. 아, 다시 불러달라고 드렸어요. 불러주시지 안 불러주실지 모르겠지만, 네, 작년에 제가 좀 바빴잖아요. 좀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좀 그때 좀 지쳤었나 봐요. 근데 이 작품을 통해서 저도 치유하고 하긴 했지만 이거 요번에 하면서 아 그래 몸이 좀 안 좋았긴 안 좋았었나 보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. 근데 요즘 아가서 연습하는 것도 그렇고 해보면 아 확실히 몸이 더 좋아지긴 한 것 같아요. 최대한 올해 작년 목표는 좋은 작품 이거 제가 할 수 있으면 다 하자라는 어떤 목표였거든요. 근데 올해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좋은 작품이 있으면 하나씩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하고 있는데 에밀도 생각보다 저는 자신 있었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편지에도 너무 잘 읽어서 너무 감사해요. 내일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내일 유덕이 형이랑 첫 공인데 자꾸 개똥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또 색다를 것 같아. 연습할 때 완전 색달랐거든요. 색달랐거든요. 연습하다가 막 뭐라고 하고 막 던지고 막 혼내고 하다가 공연 가면 개똥아 이러고 아 색달랐는데 보시는 여러분들 재밌으실 것 같아요. 내일 영수 형도 완전 다른 에밀이고 동아 형도 그렇고 유덕이 형도 너무 다르고 클로드 셋도 너무 다르거든요. 스타트 시작 전부터 다 다른 것 같아요. 재밌게 에밀도 서울에서 하는 에밀도 많이 많이 보러 궁금, 궁금하신 거 없나요? 라방 같네요, 라방. 또 궁금하신 거 없나요? 어, 어, 나이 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저 안내멘트 하는 거 좋아했어요. 예전부터. 그 셰익스피어 선배들은 바로 들어가야 되니까 사실 하기 쉽지 않고, 민진이 형이 하시면 <laughs> 또 많은 애드립을 하시고, 민진이 형처럼 웃기게 하고 싶지만 아직 그 능력은 안 되고 재밌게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들려가지고 밖, 밖에 소리가 저희는 잘 안 들려요. 오늘 웃음소리도 잘 안 들리더라고요. 그 환호 소리만 잘 들리고, 그래서 잘 보고 계신가 이, 소, 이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. 잘 보시는 것 같아서 아주 아주 다행이고, 제가 오늘 낮에 리허설 했거든요. 낮에, 아, 어제 와서 어제 리허설하고 오늘 낮에 하고 거의 이 회 한 거죠. 아, 근데 낮에 하는데 생전 안 틀리던 데를 계속 틀리는 거예요. 낮에 가사를, 대사도 그렇고. 어, 이거 왜 그러지? 긴장했나? 간만에 <laughs> 인사이드 윌리엄이라 그래서 했더니 다시 복귀하고 들어갔더니 그래도 실수 없이 잘해서 다행이네요. 내일 에밀도 실수 없이 잘 하겠습니다. 내일 에밀은 아마 제가 뒤에 끝나고 바로 일정이 있어서 퇴근길은 못 할 것 같고. 아, 보통 근데 낮공 하시면 어디서 하세요? 여기서? 근데 거기도 티켓 오픈 하잖아요. 매표소. 아, 그러면 두 시 공연하면 네 시에 끝나고 한 시간? 한 시간. 알겠습니다. 내일은 제가 바로 어디 넘어가야 되는 일정이 있어서 넘어가고, 항상 드리고 싶었는데 여러분이 주신 편지나 선물 너무너무 감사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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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받고 잘 읽고 잘 입고 잘 쓰고 잘 마시고 있습니다. 오늘도 너무 너무 좋은 선물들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아, 여러분 제가 위스키 계정 만들었잖아요. 자꾸 술 선물 주시니까 좋긴 한데, 아, 너무 좋은데, 아, 감사합니다. 그래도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아, 괜히 제가 위스키 계정을 팠나, 그래서 자꾸 위스키 주시는 건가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죄송해가지고. 근데 주셨으면 맛있게 먹어요. 맛있게 먹어요. 하이볼로도 먹고 온더락으로도 먹고. 아, 그럼요. 아, 근데 제가 위스키 그거 올리잖아요. 글을 막 올리는데 아, 그 생각보다 쉽지 않다. 아, 어디서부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막 이렇게 해서 뭐 올릴까요? 다음에 바를 올릴까요? 칵테일 올릴까요?
아, 한성대에 있는 거기 사장님이 위스키 광이셔서 꼬치집인데 위스키가 더 많아요. 거기 한번 가, 가까우니까 가보, 아, 거기 한번 올릴게요. 거기 한번 올리고, 아, 왜냐면 제가 그 올릴 때 다섯 번은 가보고 올리려고 하거든요. 괜히 맨날 매니저분들 달라지시니까 병이 됐죠? 아, 그, 그분, 그분 진짜 뵙고 싶어요. 저한테 처음 위스키 선물해 주셨고, 발베니 선물해 주셨고, 현진이 있는데 여긴 없으신가요? 이제 저를 안 보시나?
없어. 이게 무슨 소리야?
한 오 분만 더, 있, 오, 육 분만 있다, 이따 가서 볼게요. 그늘져서 이제 좀 시원하네요.
응.
감사합니다. 네. 아, 오늘 논산 왔는데 본인분도 <laughs> 계시지만, 아, 자꾸 집 떠나와 부르는 거예요. 이등병의 편지 부르고, 아까 오필리아 할, 오필리아 할 때도 아영 누나가 장난으로 아, 보내주신 편지 아니고 보내주신 영장이라 그래가지고 막 웃었어요. 근데 안 갑니다, 아직. 걱정하지 마세요. 좀 일하다 갈 겁니다. 네. 아, 맞아요. 네, 그거 많이 편지 써주셔서 했는데, 생각해봤는데 왜 아, 안 쓰려고 안 쓴 건 아니고 항상 제 마음가짐 똑같거든요, 사실. 어떤 작품을 대하든 그 작품이 잘 되든 안 되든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요. 그래서 항상 내용이 <laughs> 거의 비슷한 거예요, 쓰는 내용이. 그래서 잘 안 쓰게 됐는데 그걸 그렇게 기다려주실 줄 몰랐어요. 어, 아, M일 때도 써, M일 때도 사실 썼거든요, 전날. 근데 제가 쓰고 예전에 올렸던 걸 보니까 똑같더라고요, 내용. 아, 여러분 시간 괜찮으세요? 다 똑같은 기차 타시는 거 아니에요? 서울 올라가, 용, 용산으로 가는 거?
아, 어제 너무 맛있는 거 먹어가지고 꼼장어 먹었어. 콜라 못 마셔가지고 공연이 있으니까 그냥 아쉬웠어요. 꼼장어에 콜라 마셨는데 여기 맛있는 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꼼장어 먹고 회도 먹고. 원래 그 전날 다 내려오셨거든요. 저만 그날 첫 공이어, 에밀 첫 공이어서 전날 못 내려 어제 아침에 내려왔어요. 생각보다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근데 논산까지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. 감사합니다. 에밀은 어떠셨어요? 에밀은 너무 좋죠, 노래가. 아, 근데 노래가 생각보다 안 높거든요? 높은 거는 낭만벽이 훨씬 높고 노래는 안 높은데 오히려 애매한 음에 걸려 있어서 애매한 음을 되게 세게 내야 되는 노래들이 많아요. 그래갖고 좀 고생을 했죠, 연습실에서. 연습실에서 좀 고생했는데 오히려 마이크 차고 잘 빨리는 소리가 나다 보니까 다행히 확, 저, 저한테 좀 확신이 없었거든요, 이번 에밀 하면서. 아, 잘할 수 있을까 하다가. 근데 드레스 영상 딱 보고 아, 아 제가 보는데 제가 재밌는 거예요. 저 근데 제가 하면서 재밌거든요, 에밀. 그게 최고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아, 다행이다. 이거 제발 관객분들 재밌어 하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다행히, 다행히 재밌어 하셔서. 저는 오히려 저기 한 번밖에 안 보셔서 아직 잘 그 기억 안 나실 수 있지만 그 원고랑 총이랑 들면서 고민하는 씬이 있거든요. 혼자 솔로 넘버 부르고 막 총 들어 그래서 나가서 총 쏴서 죽이고 들어오는 그게 사실 여러 가지 이게 볼 수 있어요. 주, 진짜 죽였냐, 클로드가 나가서 진짜 틴판을 죽였냐 도 있고, 아니면 다리에다 그냥 쏘고 들어왔을 수도 있고. 상상해 보시 그날 그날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, 그 죽였을 때랑 끝날 때랑. 감사합니다. 네요 이제. 감사합니다 여러분. 또 서울에서 만나요.
저 이제 부탁드리니까 다리 올리고.
진짜 어디서 난 거지? 못 간 거요? 아, 알겠어요. 무대 와서 한번 보고. 안녕. 아니면 다음 주, 다다음 주에 봬요.